새학기 친구 사귀는 법? 아... 아 솔직히 근데 여러분들도 다 아는 얘기들일 건데 솔직히 새학기 돼가지고 어투가 좀 세긴 한데 센 말투긴 한데 이게 안 깝치면 돼. 굳이 안 깝치면 친구는 생기던데? <laughs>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잖아 이게. 진짠 게 굳이 막 나대지 마. 뭐 반톡이 생겼든 애들 다 같이 처음 뭐 교실에서 만났든 대학생이면은 뭐 과톡이 생겼든 굳이 뭔 말 하지 말고 가만히 있고 인싸다 싶은 얘가 먼저 얘기를 꺼내거나 그러면 맞장구만 쳐줘. 딱 다른 친구들 하는 만큼만 하면 돼 그냥. <laughs> 진짜 그냥 예를 들어 뭐 대학생이라고 쳤을 때 뭐 몇 월 며칠 술 마실 사람이라고 누가 먼저 딱 띄웠을 때 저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 다섯 명 이상 되면은 그냥 그런 데 때만 이제 가가지고 같이 놀면 되지. 굳이 너가 너가 가가지고 술 마실 사람을 찾진 말고 그냥 일단 가만히 있어. 일단 얌전히 있다가 누가 운 띄우면 거기에 받아치기만 하면 돼요. 거기 조금 호응만 하고 따라가고 그러다 보면 이제 나랑 결 맞는 애들 보이거든? 그냥 이제 뭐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솔직히 그냥 처음에 어차피 다 어색해. 다 어색하고 그나마 이제 이 전 학년에서 같이 왔던 애들끼리 좀 붙어 다닐 건데 그냥 뭐 얌전히 있으면은 알아서 말 걸어요 그냥. 진짜 음... 그 친구 이름 사다코였나? 사다코 치니까 귀신밖에 안 나오네. 진짜 그 교실 맨 뒷자리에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면은 구라안치고 웬만하면은 애들 알아서 말 걸거든? 이러고 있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말 걸거든? 그러니까 그냥 얌전히 계세요. 굳이 뭐 안 해도 되니까 얌전히 있어. 애들이 말하는 거에 뭐 맞장구 치고 그냥 딱 다른 애들 하는 만큼만 해. 그 눈에 띄려고 안 해도 괜찮아요. 얌전히 그냥 있다가 맞장구만 치시면은 구라안치고 일단 같이 노는 무리까진 만들 수 있어요. 뭐 거기서 친화력이 좋다 싶으면은 다른 무리 애들이랑도 친해지고 할 텐데 솔직히 지금 나는 성인이니까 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지난 경험상 한 무리만 친하게 지내도 학교 생활하는데 문제 없어. 그냥 내 친구 그냥 한 무리만 있으면 돼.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그냥 딱 그런 거 같은데? 굳이 그냥 안 깝치면 됩니다. 음. 약간 그게 맞아. 그냥 괜히 약간 나서서 깝죽대면은 그냥 흑역사야. 오히려 애들이 걸러낼 수도 있으니까 얌전히 있다가 애들이 뭔가 운 띄운다 싶으면은 다른 애들이 그 장난 맞추는 만큼만 맞추면 돼요. 야, 딱 그 정도? 남자들은 등교 일주일 전에 앞머리 좀 잘라주세요. <laughs> 앞머리가 왜 어떤 느낌 앞머리를 말하는 건데? 약간 눈 가리는 바가지 머리 약간 그런 건가? 아, 오타쿠 같아요? <laughs> 중학교 처음 입학했을 때 앞머리 옆으로 넘기고 온 애도 있었다고? 그 헤어스타일은 좀 예전 거 아닌가? 옛날에 이천 년대 초반 헤어스타일? 와이투케이? <laughs> 옆으로 넘겼긴 한데 약간 옆으로 넘긴 느낌? 아, 약간 꽃보다 남자 머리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어! 이 머리! 아, 이쪽 반대쪽!
<laughs> 요즘 쓸 머리는 아니긴 하지. 저 시대 때는 저 머리가 되게 잘생긴 머리였어요. 저 때는 엄청 잘생긴 머리였어. 요즘은 뭐 시대가 달라졌으니까. 아 죽겠다. 지금은 시대가 다르니까요. 지금에도 잘생긴 사람이었으면은 예상컨대 잘생긴 사람이었잖아. 잘생겼는데 굳이 저 머리를 하진 않을 것 같긴 해. 음. 아마 미용실 원장쌤이 말리지 않을까? 일본 호스트 머리.